피로니가 학원이라 해서 집에 오라고 해봤다.
음,
각이다. 두 번째 웨이브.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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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음, 그만 깨!
와, 미친!
난인간 새끼.
와, 뭐야!
그만 깨, 난인간 새끼야.
뭐지?
음?
어? 와, 잠시만, 이걸 깼다고? 삼삼사일 구십구 삼삼사일 플러스 구십구 플러스 아줄 사칠육구. 얼마야? 야씨, 이거 얼마야? 기다려봐. 아, 계산기. 삼삼사일 플러스 구십구 플러스 사칠육구 팔천이백구 호텔.